회계장부상 부채와 채무의 차이는 구분하자. 일반 사람들은 흔히 부채와 채무를 동일한 개념으로 인식한다. 모두 우리말의 빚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 두 개념은 회계장부에서는 결코 같은 개념이 아니다. 따라서 국가 재정 상태를 표시하는 지표 중 국가 부채라는 말과 국가 채무라는 말도 다른 의미가 된다. 그러나 이런 차이를 알고서도 일반 국민들에게 정보를 왜곡한다면 언론의 공공성을 저버리는 것이고 모르고 쓴다면 언론의 자격이 없는 것이다. 이미 박근혜 정부의 공무원 연금 개혁 과정에서 필자는 인터뷰를 요청한 많은 기자들에게 정확하고 상세한 정보를 제공했지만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차이를 애써 외면하고 공무원연금의 퇴직금 부분의 민영화를 주장한 새누리당 안을 관철하기 위해 정보를 왜곡 보도한 사례를 경험했기 때문에 언론이 왜곡된 정보를 국민들에게 전달하는 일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새삼 강조하게 된다. 공포심 조장하는 언론. 매년 정부가 삼, 사월에 직전 회계연도의 결산 결과를 발표하면 각 언론은 나라 살림에 대해 높은 관심을 가지고 이에 대한 보도를 한다. 그런데 하나의 특이한 경향은 결산서에 나타난 나라 살림의 전반적인 내용 분석과 비판보다는 특정한 이슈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 중에 하나가 국가 채무의 증가에 대한 관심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 채무 증가의 주된 원인이 공무원 군인연금 충당금이라는 인식이다. 이천십구 회계연도의 결산 결과를 발표했던 지난 사월에도 어김없이 언론들은 나라빚 천칠백조 돌파, 공무원 군인연금 충당부채가 절반 넘어, 공무원 군인연금에 치인 나라 등의 헤드라인을 사용하여 공무원 군인에 대한 과도한 퍼주기가 국가 재정을 위태롭게 한다는 일반 국민들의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데에 집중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나라의 나라빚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 채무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칠백이십팔 조라고 해야 정확하다. 나라빚과 연금 충당금에 대한 언론의 보도는 정부의 향후 재정 운용에 있어서 경각심을 촉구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지만 일반 국민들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유의해야 한다. 특히 관련 개념과 자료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하는 신중함을 보여야 하는 것도 또한 언론의 올바른 책무이다. 특히 현 시점에서 반드시 명확하게 정리되어야 할 개념상 문제는 많은 국민이 이른바 나라빚과 국가 부채를 동일한 개념으로 사용하는 것이고 연금 충당금을 일반적인 채무와 같은 성격의 것으로 잘못 인식하는 것이다. 충당금은 확정 채무가 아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발생주의 회계 원칙을 도입한 국가회계기준에서는 자산, 부채, 순자산 항목으로 구성된 재정상태표를 작성할 때 부채 항목의 유동부채와 장기차입 부채와는 별도로 장기충당 부채라는 세부 항목 아래에 공무원과 군인에게 지급될 연금의 추계액을 연금 충당 부채로 계상하는 것으로 규정하였다. 국가회계기준에서 말하는 부채란 과거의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국가회계실체가 부담하는 의무로서 그 이행을 위하여 미래의 자원의 유출 또는 사용이 예상되는 의무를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을 말한다. 이에는 본래적 의미의 채무와 미래의 부담이나 의무 등이 모두 포함된다. 문제는 고용주로서의 정부가 공무원을 고용함으로써 생기는 법적 의무인 퇴직연금을 지급하기 위해 미래에 발생할 연금 충당금을 추계하여 회계장부에 반영하는 것은 다른 유동부채나 장기차입 부채와는 다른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연금 충당부채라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여타의 확정 채무와 동일한 성격으로 인식하도록 만들었다는 점이다. 과거 현금주의 국가회계 원칙에서 발생주의 국가회계 원칙으로 전환하면서 재정상태표의 미래에 발생할 의무나 부담을 추계하여 현재 가치의 현금으로 환산한 충당금은 회계장부상 부채로 인식하지만 이것은 엄밀한 의미의 국가채무와는 구분되어야 한다. 이를 좀 더 쉽게 비유를 통해 설명하면 현재 연 오천만 원 정도 수입이 있는 신혼부부가 아이를 둘 낳아서 이십 세가 될 때까지 들어가는 총 양육비를 십억이라고 추계해서 가계부에 적어 놓는다면 이론적으로는 이십 년간의 모든 수입이 양육비에 충당되어야 한다. 그러나 실제는 현재 연 오천만 원인 수입이 늘어나는 것이 보편적이고 추계된 양육비는 실제 가정 형편에 의해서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한 부담이므로 추계된 양육비가 무서워서 자녀를 낳지 않는 부부는 없다. 추계된 양육비는 확정된 채무가 아니므로 가정경제의 성장이나 개혁에 의해서 얼마든지 융통성 있게 부담의 폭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연금 충당금도 이와 같은 성격의 추계된 부담이지 확정된 채무가 아니다. 공무원 연금은 후불 임금 성격을 띤 인사정책적 제도. 사실 많은 국민들이 공무원 군인연금이 국민의 세금을 낭비하는 주된 요인이라고 생각하게 된 배경에는 이러한 연금 충당금 개념에 대한 오해 못지않게 전반적으로 공무원 군인연금의 성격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자리 잡고 있다. 공무원 군인연금은 원래 일반 기업의 퇴직금이나 퇴직연금처럼 인사정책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도입된 것이지만 많은 국민들은 국민연금처럼 사회보장적 성격의 연금제도라고 인식하고 있다.
또한 고용주로서의 정부가 민간기업처럼 전액 부담으로 법정 퇴직금을 지급하여야 하지만 현재의 공무원 퇴직수당은 민간기업 법정 퇴직금의 사분의 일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대부분의 국민들은 모르기 때문에 공무원 군인연금 재정에 대한 정부의 보전금을 고용주로서의 정부의 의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공무원 군인에 대한 과도한 특혜로 인식한다. 이와 같이 일반 국민들의 공무원 군인연금의 성격에 대한 잘못된 인식에 더하여 연금 충당금을 국가채무로 간주하는 잘못된 보도는 정부 인사정책의 중요한 수단 중의 하나인 공무원 군인연금 제도에 대한 국민의 신뢰 기반을 무너뜨리는 요인이 될 것이다. 따라서 정부는 연금 충당금의 성격에 대해 국민의 오해가 없도록 정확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언론의 고의 혹은 실수에 의한 왜곡된 보도를 바로잡을 의무가 있다.